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칼리아리 칼초와 아탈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리아리 이탈리아 일부 16위 무승승패무입니다. 섬 연고지의 특성을 이용해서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전력이라는 점은 맞습니다. 다만 강한 전력을 가진 강호들을 상대로는 지는 것이 일상입니다. 아무래도 이동일의 이득이 압박 싸움에서의 에너지 레벨 우위로 이어지는 것인데 강호들은 압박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유려한 연계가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실제로 올 시즌 홈에서도 볼로냐를 이긴 것을 제외하면 칼리아리가 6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한 적은 없습니다. 아탈란타 이탈리아 일부 6위 무무승승패입니다. 아탈란타의 변수라고 한다면 주중 경기를 피오렌티나와 치렀다는 것입니다. 패배를 기록하면서 분위기가 꺾일 우려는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냉정하게 중앙에서의 전력에서 칼리아리에게 밀리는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아탈란타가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는데도 익숙한 전력이기도 하고 지난 경기에서도 에데르손과 스카마카 등을 선발해서 제외하면서 엔트리를 100% 활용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주중 경기를 치르면서 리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중앙 전력에서 칼리아리에 밀리는 팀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지난 주중 경기에서도 아탈란타가 주전들을 풀로 끌어다 쓴 상황이라고 하기는 어렵고 칼리아리도 홈에서 강호들을 상대하는 데 한계가 없지는 않습니다. 아탈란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엘라스베로나와 제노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로나 이탈리아 일부 15위 패승승패무입니다. 제노아를 상대로는 최대한 경기를 저득점 양상으로 몰고 가는 것이 우선입니다. 세르다르와 두다의 개인 기량과 on the ball 역량에 상당히 높은 비중을 두는 편인데 중앙이 두터운 팀을 상대로는 아무래도 개인 기량만 가지고는 득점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제노아의 현재 투톱 중 하나가 날아간 상황이라서 대놓고 비기기 작전으로 가는 것도 현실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제노아 이탈리아 일부 12위 승패 패무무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레테귀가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사실 경고를 받아버린 시점에서 옐로 트러블로 인해서 이 경기 결장은 확정된 상황입니다. 미드필더진의 구성은 상당히 단단한 편이기는 해도 양측면 윙백의 공격적인 기여에서 기복이 심한 편이라는 점이 아쉬울 것 같은 상태인데 투톱이 낮은 XG를 높은 효율로 골로 연결시켜주는 전력이라서 한 선수만 빠져도 타격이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제노아의 두터운 수비벽과 중원을 베로나가 효과적으로 공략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제노아의 투톱 중 하나도 나오기 어려운 상황이고 측면에서의 지원도 기복이 심한 제노아의 특성상 베로나가 비기기 작전으로 나서면 뚜렷한 수를 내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언더를 1순위, 무승부를 2순위로 추천합니다.
다음은 유벤투스와 피오렌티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벤투스 이탈리아 1부 3위 패무무패승입니다. 피오렌티나를 상대로는 오히려 중앙에서의 힘이 밀리는 경우가 잦습니다. 주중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어도 피오렌티나는 평소에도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중원에서의 힘을 유지하는 스타일입니다. 다만 300이 견고하고 중앙에서의 경합 능력도 어쨌든 있는 편이라 피오렌티나의 공세를 막아세우는 것 정도는 가능했습니다. 피오렌티나의 수비가 박스 안에서는 명확한 편은 아니라 블라호비치를 이용한 단순한 공격도 어느 정도 통하는 양상입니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1부 12 승무무패승입니다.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와의 rivalry가 상당한 수준이라서 유벤투스와의 매치는 늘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물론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를 상대로 그다지 공격적인 성과를 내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는 편입니다. 피오렌티나의 넘버9 퀄리티도 별로인 모습이고 이 때문에 측면에서의 전개가 통하지 않으면 유벤투스의 완강한 중앙 수비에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피오렌티나에게 주도권을 내준다고 하더라도 3백의 퀄리티로 한 골 차이의 신승을 기록하는 것으로 응수하는 중입니다. 피오렌티나의 박스 수비가 불안해서 블라호비치를 단순하게 써먹는 것도 효과가 없지는 않은 편입니다. 언더 2.5 양상 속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셰필드와 첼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필드 잉글랜드 1부 22 패패무무패입니다. 아무리 첼시가 올 시즌 부진한 모습이라고 하지만 셰필드가 첼시를 상대로 맞불을 놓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리버풀 전에서도 전반을 한 골로 막아내면서 어느 정도 버티는 모습을 낮은 라인을 동원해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다만 후반전에는 급격하게 수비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3경기에서 허용한 8골 중 7골을 후반에 허용하고 있습니다. 첼시 잉글랜드 1부 12 승무승무승입니다. 팔머의 최근 폼이 좋다고는 하지만 잭슨과 무드릭이 가진 투박함은 셰필드를 상대로 전반부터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on the ball 역량을 기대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래도 첼시가 주도권을 잡고 밀어붙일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이 플레이에 셰필드가 90분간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결국 경기력과는 별개로 결과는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전반을 버티는 능력은 셰필드가 보여줄 수는 있으되 후반에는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이 너무 잦습니다. 물론 첼시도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신뢰를 보내기는 어려운 팀이고 특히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것을 어려워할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첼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토트넘과 노팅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잉글랜드 1부 5위 승승패 승무입니다. 토트넘이 현재 가지고 있는 문제는 제법 있습니다. 일단 메디슨과 클루셉스키의 동선 문제와 기동성 이슈입니다. 때문에 전반부터 골을 터뜨리면서 쉽게 가는 경기가 적은 모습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전반에 존슨이 골을 넣기는 했지만 세트피스였습니다. 세트피스에서도 수비적인 약점이 두드러지는 가운데 공격적인 팀 특성상 늘 측면 역습 공간이 빈다는 점도 수비에서는 상당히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노팅엄 잉글랜드 1부 16위 패패무무승입니다. 노팅엄이 확실히 수비와 역습으로 승점을 따오는 데는 능한 모습입니다. 지난 경기 풀럼을 상대로도 넘버나인의 터치 숫자를 줄여버리면서 주도권만 주었지 사실상 찬스는 노팅엄이 더 많았습니다. 리버풀도 노팅엄에게는 한 골로 겨우 승리를 기록하는 데 그치는 모습입니다. 최근 장신 공격수 우드가 폼이 좋은 상황이기도 하고 양 윙어들을 쓰는 역습도 공간을 많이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이 가지고 있는 공격에서의 조합 문제를 생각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노팅엄도 실점을 줄이고 역습이나 세트피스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토트넘이 전반부터 골이 나오면서 쉽게 가는 상황이 잘 나오고 있는 분위기도 아닙니다. 언더 3.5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